안녕하십니까. 탈모 모발이식에 관한 올바른 정보를 전하는 머리나는 이야기 이마반TV입니다. 구독자 그리고 회원분들의 고민을 풀어보는 이마반 상담소 시간입니다. 오늘의 고민은 지루성 두피염에 관한 내용인데 고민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지루성 두피염이 있으신 이마반 회원님께서 모발이식을 고려하는 중에 두피염을 치료하기 위해 약도 처방받았으나 일시적인 호전만 있을 뿐이고 평소에 샴푸도 골라 사용하시고 헹구는 것도 신경 써서 하시는데 스트레스를 받거나 컨디션이 안 좋아질 때면 염증이 생기고 아프고 예민해지는 게 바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모발이식은 두피를 너무 혹사시키는 게 아닌지, 채취 후에 머리가 안 난다거나 더 빠지는 건 아닌지 너무 무섭고 걱정된다고 하시네요. 지루성 두피염 그리고 모발이식으로 이마반 카페에 검색을 해보면 대략 3,000건 이상의 관련 글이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데 다른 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7, 8년째 지루성 두피염이 심하셔서 두피 쪽이 울퉁불퉁하고 상처도 많아 머리도 많이 빠졌습니다. 게다가 유전적으로 M자 탈모가 있는데 6개월쯤부터 증상이 심해져서 밖에 나가기도 겁이 나고 그래서 모발이식을 고민 중인데 지루성 두피염이 있는데 가능할까요? 라는 글을 남기셨습니다. 모발이식이 안 될까봐 걱정되는 마음이신 것 같은데 카페에 같은 고민글을 올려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루성 두피염이 있으신 분들 중에 모발이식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의 고민에 대해서 전문가의 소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마반 회원, 구독자 여러분, 리인장 성형외과의 모발이식센터 ED 이마 디자이너 문건호 원장입니다.
첫 번째 질문, 지루성 두피염 등의 염증이 탈모를 일으키나요?
지루성 두피염 자체가 1차적으로 탈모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피지 조절 장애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각질이 많이 생기거나 가려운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 직접적인 탈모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이런 증상으로 인해서 환자분들이 해당 부위를 긁거나 만성적 염증이 이제 계속 있다 보면 2차적인 탈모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지루성 두피염을 가진 사람이 모발이식을 고민한다면 수술 결과를 위해 수술 전 준비해야 할 사항은 뭐가 있을까요?
생착률에는 다행히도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지루성 두피염이 있다고 해서 이 자체가 모발의 어떤 생착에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 지루성 두피염을 앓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피부가 좀 딱딱하게 변형이 되어 있어서 수술을 할 때 두피가 질겨져서 좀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루성 두피염이 앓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모발이식을 받기 전에 악화되어 있다면 이제 좀 완화시켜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고, 지루성 두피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피지 조절 장애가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이제 회복을 하면서 생기는 모낭염이 있는데 그 모낭염이 다른 분들보다는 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 그 모낭염 조절을 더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지루성 두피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수술하기 전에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항진균제가 포함되어 있는 샴푸를 사용을 한다거나 스테로이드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샴푸를 써서 완화시켜서 조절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지루성 피부염을 앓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만성적으로 이제 피지 조절 장애가 있기 때문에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이나 기름기가 많은 화장품을 피하시는 것도 치료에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수술 후 지루성 두피염으로 인해 생착이나 모발의 성장에 방해가 되는 요인은 없는지, 있다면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루성 두피염으로 이제 종종 오해하시고 내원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루성 두피염이 아닌 경우에도 지루성 두피염과 비슷한 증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건선이나 아토피 또는 두부백선 같은 경우에도 각질이 많이 생기고 가려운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단순히 각질이 많이 생긴다고 해서 지루성 두피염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고 그에 맞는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빠지는 머리카락 때문에 고민이 크실 텐데 지루성 두피염을 앓고 있어서 많이 신경이 쓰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치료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가까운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추운 날씨에 몸 건강 잘 챙기시고 언제든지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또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ED 문광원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지루성 두피염과 모발이식에 관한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카페에 오셔서 게시글을 남겨주시거나 유튜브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다른 영상에서 또 내용을 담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리나는 이야기 이마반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